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팔공산 자락에 있는 미륵존불사입니다. 5분 회의는 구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정도 있고 구정도 있는 그런 나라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신정을 중시해도 될 것이고 구정을 중시해도 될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뭐 신정은 좋고 구정은 나쁘고 구정은 좋고 신정이 나쁘다 아니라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음력을 중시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양력을 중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동양 국가에는 양력, 음력을 동시에 사용하는데 양력도 편리하고 음력도 사실 굉장히 이 제도가 잘 되어 있으면 잘 만들어져 있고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양력으로 맞지 않는 그런 계절, 그런 것을 또 음력에서 계절을 맞춰서 사용하니까 서로 보완도 되고 좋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음력에 이 새로 맞는 음력, 그러니까 신정도 중요하지만 음력을 또 중시하는 분들은 이 음력을 세시고 다가오는 해에는 각자가 소원을 이루시고 하는 일이 일취월장하시고 고통받는 일이 적으시고 건강하시고 모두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회의는 조상님에 대해서 몇 가지 부연 설명을 드렸는데 또 조상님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 음력이다 보니까 차례를 지내는 가정이 있는가 하면 또 차례를 지내지 않은 가정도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차례를 지내지 않는 종교가 있는가 하면 종교를 떠나서 차례를 또 지내는 분도 계십니다. 이 차례에 대해서 몇 가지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차례란 것은 차례 제사, 무조건 몇 대까지만 지내야 한다 이렇게 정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느냐 하면 육신은 없어지고 영혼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혼이 인간 몸에 머물기도 하고 그 산소, 음택, 산소에 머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걸 가보면 천도를 해준 분, 그러니까 구천세계를 벗어나 저승세계에 들어가거나 인도 한세계를 갖는 분들은 그것이 당대라도 차례나 제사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구천세계를 떠돈다 해가 그러면 차례 때 다 오느냐 제사 다 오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왜 못 오는지 압니까? 죽어서 재판받을 때 너는 입에 물도 넣지 마라 밥도 넣지 마라 하는 그런 형벌을 받은 조상은 먹을 수 없고 흠향할 수 없습니다. 그럼 그 조상님들은 배가 고파요. 너무나 배가 고프고 너는 헐벗으라 하는 그런 형벌을 받은 조상은 너무너무 춥고 고통스러워요. 우리가 인간세계는 오늘 밥 안 먹으면 내일 먹으면 되고, 만약에 못 먹으면 어디 사 먹으면 되고, 정말로 먹을 거 없으면 구걸해서 먹지만 죽은 자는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없습니다. 그 형벌 받은 판결 받은 그대로 구천세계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옥고에 아주 지옥고도 여러 가지 층층층층 지옥이 있습니다. 지옥이 따라서 고통의 배가 다릅니다. 어떤 지옥의 면에 따라서 고통이 다르다 이겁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조상, 몸속에 있는 귀신이 우리 몸속에 있습니다. 그런 경우 많습니다. 내 혼자 있는 것 같지만 몸속에 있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몸속에 있으면서 같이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조상도 계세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그냥 떠도는 조상, 그 죄업을 다 갚을 때까지 절대로 흠향을 할 수 없는 그런 조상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차례를 지내도 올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다. 그러나 차례를 지내면 너는 가서 먹고 오너라 이렇게 명을 받은 조상은 먹으러 옵니다. 드시러 온다 이게. 조상만 오는 경우도 있고 사자가 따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자가 왜 따라오냐? 그 조상을 데리고 다시 가야 됩니다. 조상 혼자 마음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조상이 올 때 그 사자가 반드시 그 조상을 같이 와가 그 조상을 데리고 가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보냐 하면, 우리가 자유로울 때 죄를 짓지 않을 때는 내가 어디를 간들 경찰관이나 교도관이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죄를 지어가지고 형벌을 받으면 우리가 죄수들이 어디 갈 때마다 교도관이 따라다닙니다. 병원에 가면 병원에 예를 들어서 밖에 어떤 일이 있어가 이를 갈 때도 가출소 해가 갈 때도 교도관이 같이 동행해가 그 일 끝나면 다시 교도소로 데려가는 것처럼 죽은 조상도 그 뒤에는 항상 사자가 따라다니면서 감시를 하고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오면 갈 때 반드시 그 사자가 조상님을 데리고 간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오고 싶어도 올 수 없는 그곳에 갇혀있는 조상도 계십니다. 그래서 꼭 차례가 필요한 조상도 계시고 그 차례도 필요 없는 조상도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종교에 따라 우리는 그걸 안 해도 돼 하지만 그분들의 종교고, 제가 볼 때는 차례가 필요한 분도 있고 필요하지 않는 분도 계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차례를 해도 드시러 올 수 없는 곳에 갇혀 있다는 그런 분도 계시다는 것도 아시면 됩니다. 내 형제든 내 부모든 내 조상이든 어느 분이든 저승에 들어가시면 제사에 안 옵니다. 올 수도 없어요. 와도 안 됩니다. 저승에 들어가서 심판대 들어가 인도한세계를 가는 분인데, 인도 가는데 인간세계에 머물 수도 없고 구천세계 안 머무는데 뭔 차례가 필요하고 제사가 필요합니까? 몇 대까지 제사를 지내야 한다는 것은 그냥 통상적인 거. 4대 봉천이다. 5대부터는 봉제사 지내지 않는다. 그게 아니라 그것은 인간의 유구에 만들어낸 그 방식이지, 내가 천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제사 차례가 필요 없는 분 계시고 아무리 차례 줘도 올 수 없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조상님, 뗄래 뗄 수 없는 그 조상님이 피를 주고 살을 줬는 그런 조상님, 부모님입니다. 올 때는 인연 따라 왔지만은 혼백 받아가 왔지만 어차피 뼈 빌리고 살 빌리고 피 빌려서 왔으니까 엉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고통스러운 곳에 계시면 후손이 병마도 많이 오고 모진 병이 많이 옵니다. 특히 우리가 그 통증, 끝없이 연결되어 오는 통증, 병원에 가서도 그 치료가 되지 않는 통증은 제가 전에 설명한 전 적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런 지옥에 매여서 24시간을 끊임없는 그 고통을 그 나와 관련된 그 조상님들이 또는 조상님이 아니라도 나와 관련된 어떤 분이 그 고통을 받는 것을 내가 그대로 전이돼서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도 안 고쳐지는 겁니다.
그런 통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병원에서 안 되는 거는 우리 같은 사람을 찾아야 돼요. 찾아서 나와 관련된 신명계든지 조상계든지 나의 전생이든지 어떤 매였거나 엉켜있는 것을 찾아보고 그런 분들을 구천에서 면해주고 지옥계 면회가 저승계에 보내주는 것이 그 고통에서 면한 겁니다. 그뿐 통증뿐 아니라 다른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에서 내 째고 꾸매고 수술하고 꾸매고 그렇게 자주 하는 분은 반드시 그런 조상님들이 저승에 가서 어떤 고통을 받는지 압니까? 이렇게 24시간을 그렇게 찔리는 고통, 도려내는 고통, 몸으로 칼 가지고 뼈를 깎아내고 살을 깎아내는 고통, 그런 고통을 겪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살아가는 우리 이 인간 몸에 자꾸 칼 대고 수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이 그 뭐라 그럽니까? 그런 무기, 그걸 가지고 거기 관련된 분들을 계속 그 살을 도려내고 그 고통 주니까 우리 후손은 자꾸 병마 들어가 수술하고 째고 수술하고 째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결국은 그 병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끝내는 생을 마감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오는 그런 병은 반드시 인간 의술로 고칠 수 있다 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고칠 수 있다 하더라도 천명이 다해서 저승에 데리고 가려고 넣는 병은 정말로 저승계에서 명부계에서 하늘에서 명부를 수정해 주지 않는 한 나이가 젊든 어리든 많든 관계없이 천명이 다하면 그때는 어떤 방식이든지 데려갑니다. 교통사고를 데려가든 자살로 데려가든 안전사고 뭐 여러 가지 병을 데려가든 천명이 다 있기 때문에 데려가는 방식만 다를 뿐이지 그렇게 데려가는 겁니다. 그러나 천명이 다 했다 하더라도 정말로 하늘에서 받을 때 살려줄 가치가 있고 그 가족들이 정말로 이 가족을 중시하고 이 업연을 갚아서 좀 더 인간계에 머물고 살게 해 주십사 할 때 명부에서 보면 허락을 하는 경우가 있고 허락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허락을 하면 그러면 명부 수정을 해주거나 아니면 이 육신에 있는 혼백은 천명이 다 했으니까 데리고 가고 다른 혼백을 새로 배정받아 그 혼백을 육신 몸에 넣어줍니다. 천명을 다한 혼백을 수정해서 육신에 더 머물게 하는 경우와 천명이 다한 혼백은 어쩔 수 방법이 없으니까 이 혼백은 데리고 가서 저승에 보내주고 새로운 혼백을 육신에 넣어주면 똑같이 살아갑니다. 내가 혼백이 바뀐지 안 바뀐지 모릅니다. 전에 휴대폰 이야기를 한 겁니다. 휴대폰을 바꿔도 마찬가지로 입력시키면 똑같이 우리가 입력되어 있는 거 똑같이 사용하는 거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것은 인정하면서 이 혼 바꿔준다 하면 인정을 안 해요. 휴대폰 10번 바꿔봐요. 10번 다 바꿀 때마다 그 입력시켜 놓으면 전에 입력되어 있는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편리하게. 인간도 그렇게 하는데 하늘은 더 쉽겠지요. 이 살아가 있는 혼백 입력되어 있는 거 그거 빼가고 그대로 입력해 그대로 해주면 내가 혼백이 바뀌었냐 바뀌었냐 그렇게 살아가요. 육신이 중요하니까. 저도 혼백이 바뀌었다는 얘기를 여러 번 해준 적이 있습니다. 저도 원래는 일찍 가야 할 단명의 사주입니다. 그러나 이 하늘의 제자, 천상의 제자, 명부의 제자, 천상 존불주의 제자, 창조주의 제자, 태고의 제자로 가야 할 운명을 가졌기 때문에 혼백은 보내주고 이 육신이 있어야만이 일을 할 수 있으니까 하늘에서 새로운 혼백을 저한테 넣어줘서 제가 이 길을 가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이비 같은 소리지만 그거는 사이비로 생각하는 분이고 저는 그렇게 살았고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니는 분 10년, 20년씩 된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혼백을 바꿔줘야만이 그 생명을 유지하는, 육신을 유지하는 사람들 더러 바꿔줬습니다. 지금도 그분을 살아가고 있어요. 방법이 그밖에 없으면 그 방법을 씁니다. 그렇지 않고 명부만 수정이 되는 사람 명부만 수정해가 그냥 혼백도 안 바꾸고 수정해가 그렇게 살아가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런 걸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나의 업연을 갚아야 할 것이고 나를 있게 해준, 육신을 있게 해준 조상님과 부모님들, 그분의 어떤 시기든 전생과 현생에 매여 있는 거, 고통을 면해주고 그 공덕으로 내가 살아감이 당연한 거라 생각합니다. 내 자식은 소중히 생각하면서 돌아가신 조상님, 부모님은 잊고 사는 게 우리가 쉽습니다. 물론 그럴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습니다. 다 이해가 각히지만 내가 조상님의 음덕 없이, 조상님의 가호 없이, 하늘의 뜻이 없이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건 힘듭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분들의 고통을 면해주기 얼마나 중요하냐, 그것을 오늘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소에 머물 수밖에 없는 조상님들, 그래서 산소탈을 이야기하는데, 이 산소에 계시는 분들을 빼서 저승에 보내주고 나면 이 산소는 아무 소용이 없어. 그냥 흙으로 돌아가고 물은 물대로 다 돌아가는 겁니다. 그건 아무 탈이 없습니다. 그 산소는 그냥 놔둬도 탈 없고 옮겨도 탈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혼백이 그 육신과 산소에 매여 있는데, 음택에 매여 있는데, 이거를 함부로 자물 이장해가지고 가정이 풍지박산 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니요, 아직 그 혼백이 그 산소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장을 해서 또 그 고통을 면해준 분도 계세요. 그는 그분들의 몫이고, 저는 볼 때는 그는 잠시 잠깐이에요. 그냥 물에 젖은 거 잠시 마른 자리에 왔는데 그 마른 자리는 또 비 안 오고 물 안 들어옵니까? 사주팔자 업연대로 내가 이 음택에 갔는데 업연에 따라 음택에 가게 돼 있어요. 내가 아무리 내가 명당에 가고 싶어도 하늘에서 눈을 가리게 돼 있습니다. 내가 쌓은 공덕이 없는데 우리나라에 제일 가는 그런 지관을 불러가 산소를 쓴다? 하늘이 가만히 있습니까? 그 지관의 눈을 가려서 그 흉터에다가 자기 눈에는 명당으로 보이게가 그 산소를 쓰게 되게 만들어줍니다. 산 공덕이 없는 자가 어떻게 명당에 가가지고 부를 누리고 후손한테 그 복을 주고 합니까? 그러면 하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지관을, 아주 유명한 지관을 불렀으니까 우리는 산소에 아무 탈이 없습니다. 이장에도 나는 관계없습니다 하는 사람이 가끔씩 만났는데 더 이상 대화하기 싫어요. 유명한 지관을 불러가 산소 써놨는데 산소 탈이 뭐 있습니까? 이렇게 반문하면 저는 더 이상은 대화를 하기 싫습니다. 왜냐? 더 이상 대화가 이어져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고정에 그 관념에 꽂혀 있는 사람한테는 그랬어요. 그러면 당신은 그렇게 살다가 그냥 그렇게 사세요. 그렇게 밖에 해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러나 그 산소의 조상님이나 몇 대 조상님들, 사람들은 조상이라고 하면 내 아버지, 엄마, 할배, 할매만 자꾸 조상인 줄 알아. 아니, 5대는 조상 아니고 10대는 조상 아닙니까?
내가 보지 않았는 조상도 10대도 20대도 나와 관련 있는 조상이기 때문에 조상님입니다. 나도 죽으면 조상이 되지, 나는 죽으면 뭐 됩니까? 그래서 나와 관련 있는 조상님들, 산소에 고통스럽거나 산소를 잘못 썼거나 산소를 이장 잘못해가 그 고통스러운 그 영가 조상님이 고통받고 계시면, 벌을 받고 계시면 그 벌을 풀어주거나 구천생에 지옥계에 맺는 걸 풀어서 저승계에 보내주면 그 다음에 이 산소는 아무 관계없어요. 아니, 파가 화장한들 어떠며 없앤들 어떠며 도시가 개발해가 없어진들 어떻겠습니까? 그거는 그냥 흙으로 돌아갈 뿐이에요. 그러나 나라가 개발하고 발전되면서 그 옛날에는 산소만 있던 자리에 도로가 생기고 공장이 생기고 주택이 생기면서 어쩔 수 없이 산소를 이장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이든 타이든 이장을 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 경우에 이장을 해도 괜찮은 산소가 있는가 하면 꼭 이장하면 그렇게 후손한테 영향을 주는 산소가 있어요. 그러면 이럽니다. 아니, 다른 사람 잘 사는 사람한테 가지 왜 못 사는 나한테 와가지고 그 이야기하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것 또한 각자의 몫입니다. 각자의 인연이 있기 때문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이사를 잘못 가도 그 집에 따라 다릅니다. 조상이 이사 갈 때 안 따라갑니까? 다 따라갑니다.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 조상님이 여러분 이사 갈 때면 다 따라갑니다. 여러분 좋은 집에 어디 가들 다 따라갑니다. 그렇게 조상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가끔씩 보여주는 분도 계세요. 눈에 살짝살짝 비주면서 축생도 보여줬다가 조상을 비줬다가 귀신도 비줬다가 그 다음에 사자를 비줬다가 하는 경우에 나와 관련 있는 조상이거나 어떻게 인연되어 오는 그런 분들이거든. 그런 분들을 빨리 그분들의 업연을 갚아서 저승계를 보내주심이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이, 여러분의 후손이 살아가는데 복되고 하는 일이 잘 될 것이라 생각하여 지금 말씀을 올렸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역시 조상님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